더큐의 명쾌한 공략 노트. 저는 번개창 build로 이번 시즌을 즐기고 있는데요. 이 번개창 build는 빠른 매핑과 자동 추적 공격으로 신규 end 콘텐츠로 추가된 지옥불 군세를 가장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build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때문에 이번 시즌 원소술사의 meta build가 된 모습인데, 기존에 없었던 새로운 메커니즘으로 인해 모두가 다양한 시행착오를 거치며 정말 무수히 많은 변형 build와 연구가 진행 중인 모습이죠. 저 역시 이미 앞서 두 가지 버전의 build를 소개해드렸지만 현재는 더욱 개선되고 최적화된 또 다른 build로 진행 중인데요. 기존 build보다 세팅 난이도는 낮아졌지만 스펙은 보다 강력해졌습니다. 물론 이보다 고점이 높은 세팅도 존재하지만 신화 고유 아이템은 물론 어픽 겨울유리, 높은 행적의 운주, 삼저격 재감 세팅 등 시간과 금화를 갈아넣지 않는 이상 일반 유저들이 세팅하기엔 난이도가 상당히 높은 편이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현실적이면서도 굉장히 강력한 가성비 최적화 번개창 세팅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도 현재 무기는 노어픽에 겨울유리도 노어픽, 그리고 명품화도 저격 없이 대충한 세팅으로 군세 팔 단 산책은 물론 보스도 약 삼십 초 만에 순식간에 녹여버리며 나락도 백십일 단은 이 분 컷 정도에 이백 렙 우버 보스는 이 초 컷을 해버리는 준수한 성능이 나오는 중입니다. 다만 build 메커니즘상 확실히 나락 백이십 단 이상 고단의 경우 이 build는 참고 정도로만 봐주시고요. 보다 수고가 많이 들어가는 hard한 세팅을 연구해보시길 바랍니다. 물론 현재 build 역시 샤코나 어픽템을 활용하면 저보다 고점은 더 높게 찍으실 것 같네요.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각난 겨울유리라는 필수 고유 아이템이 필요한 build이니 완전 starting build로는 권하지 않으며 히드라, 연쇄번개, 화염벽 등 전통적인 starting build로 최소 고유 아이템은 확보한 후 전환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어쨌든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보죠. 아무래도 이게 시즌 파이브에서 처음으로 등장한 메커니즘이다 보니 익숙지 않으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이 번개창 build의 메커니즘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먼저 핵심은 이번 시즌에 새롭게 개편된 갈라지는 마력 위상인데요. 번개창 극대화 적중 시 대상과 주변 최대 다섯 마리까지 고정 피해를 주며 이는 추가 극대화 피해에 따라 증가합니다. 그리고 이 피해에는 번개창 자체의 스킬 레벨이나 구현 피해 보너스는 적용되지 않기에 스킬 레벨이나 정복자 보드의 기원 문양 및 구현 피해 관련 옵션은 챙길 필요가 없죠. 이 build의 총 피해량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은 이 위상의 기본 고정 피해 값인 만큼 위상의 효과가 두 배로 적용되는 양손 지팡이에 달아주는 것이 좋고요. 여러 조건에서 테스트해본 결과 한손 무기와 중심점 조합보다 디피에스 차이가 크게 났습니다. 추가로 이 위상의 효과는 여러 적이 겹쳐있을 때 극대화되므로 단일 적보다는 다수의 적을 상대할 때 유리하며, 그렇기 때문에 단일 보스 상대로는 비교적 화력이 약해지는 모습이죠. 다음 핵심은 조각난 겨울유리 고유 목걸이인데요. 기본적으로 얼음 보주와 구현이 서로를 생성해주는 고유 효과가 있으며, 마찬가지로 이번 시즌에 옵션이 크게 변경되면서 얼음보주 이 회 시전 확률과 얼음보주 폭발로 인한 구현 재감 옵션이 추가되었습니다. 이러한 효과를 바탕으로 번개창을 최대한 많이 발동시키는 것이 이 build의 핵심이고요. 구현 숙련 passive의 효과 덕분에 활성화된 구현의 숫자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보통의 경우 얼음보주를 직접 발사하여 번개창의 cool을 돌리지만 고점이 높은 build의 경우 궁극기 불안정한 전류를 활용하여 번개창으로 또 다른 번개창을 생성하는 메커니즘을 사용하는데요. 다만 정말 극한의 재감과 행적을 챙기지 않는 이상 궁극기와 번개창의 쿨 타임을 제대로 돌릴 수 없어 효율이 좋지 않습니다. 최소 재감에 삼저격을 하거나 업히기 뜬 샤코, 그리고 반지에서 재감을 극단적으로 끌어와야 하며 행적이 높게 붙은 운명의 주먹이 필요하기에 그 정도 아이템이 갖춰진 것이 아니라면 궁극기에 대한 여러 세팅들을 차라리 다른 곳에 투자하는 것이 유리하죠. 그래서 이 빌드 역시 궁극기를 사용하지 않으며 대신 피해량에 영향을 주는 극대화 관련 옵션에 집중하였습니다. 또 궁극기를 활용하지 않고 직접 얼음보주로 번개창 쿨을 돌려야 하기에 공속 역시 중요한 속성이죠. 어쨌든 이렇게 세팅하면 궁극기 쿨 관리를 위해 짜릿한 에너지를 신경 쓸 필요도 없습니다. 사실 짜릿한 에너지로 인한 넘치는 에너지 쿨감 효과를 얻으려면 적에게 근접해야 하는데 이 빌드 특성상 번개창이 이미 화면 바깥부터 적들을 모조리 쓸어버리니 이 효과를 적용받기가 참 어려웠죠. 또 찌리리공 먹으러 다니는 건 덤이고요. 어쨌든 이렇게만 해도 구현 스택이 십오 이상 오르면 엄청난 속도로 쿨 타임이 줄고 마나도 빠르게 차오르기에 얼음보주로 첫 시동만 제대로 걸어주면 이후부터는 편하게 사냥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현재 원소술사에게는 더블 디핑이 하나 존재하는데요. 바로 폭풍격화 위상과 신비한 얼음갑옷의 효과입니다. 얼음갑옷 활성화 상태에서 취약 및 빙결된 적에게 적용되며 보스에게 적용할 경우 그로기 상태일 때 얼음갑옷을 켜주기만 하면 순간적으로 극딜이 들어가는 걸 확인할 수 있죠. 뭐 물론 버그성 딜이긴 하지만 사실상 시즌 일부터 디아블로 포의 메타 빌드는 이런 식으로 굴러왔으니 최대한 꿀 빨 수 있을 때 달달하게 빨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그 밖에도 중간중간 얼음 칼날을 소환해주시면 구현 스택 유지와 함께 전체적인 쿨 관리에도 도움이 되겠네요. 이어서 기술 트리인데요. 평타는 연소 상태 적용 마법 부여용으로 화염탄을 두 개 찍고 핵심 기술은 얼음보주 하나, 그리고 강력한 수호를 세 개 찍습니다. 만약 샤코를 사용할 경우 얼음보주에 찍었던 포인트는 파멸로 옮겨주시고요. 내려와서 생존기로 화염보호막 하나, 순간이동은 피감 트리로 하나씩, 그리고 얼음갑옷은 폭풍격화 더블 디핑을 위해 빙결피해 트리로 찍어줍니다. 만약 샤코를 활용한다면 화염보호막 포인트는 빼서 아래의 차가운 바람에 하나 찍어주시고요. 이어서 유리대포는 마스터해주세요. 내려와서 얼음 칼날은 재감 트리로 하나씩, 번개창은 기절 트리로 하나씩 찍어줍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번개창 등급은 딜에 전혀 영향을 주지 않고요. 패시브는 행적을 위해 정밀마법 마스터, 또 활성화된 구현 하나당 엄청난 버프를 얻기 위해 구현 숙련도 마스터, 그리고 안정성을 위해 생존 관련 패시브를 모두 마스터해줍니다. 다음으로 보호막 유지를 위해 얼음 장막도 마스터하고요. 운명의 주먹을 사용하지 않는 만큼 더블 디핑 조건을 빠르게 발동시키기 위해 순간 빙결도 마스터해줍니다. 이어서 연소 상태 피해 증가를 위해 걸신들린 불길도 마스터하고요. 이 빌드에서 짜릿한 에너지는 활용하지 않습니다. 내려와서 빙결 상태 피해를 위해 흰서리는 마스터해주고 마나 관리를 위해 차가운 바람은 남는 포인트를 찍어줍니다. 다음으로 피감을 위해 감전사는 마스터해주시고 짜릿한 에너지를 사용하지 않으니 핵심 지속 효과는 비례의 숙련을 찍어주시면 되겠네요. 이어서 첫번째 마법 부여는 연소 상태 보너스를 챙겨주기 위해 화염탄을 사용하며 두 번째 마법 부여는 얼음보주 추가 생성을 위해 얼음보주를 사용해줍니다. 참고로 얼음 칼날의 경우 최대 생성수의 제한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얼음보주로 선택하시면 될 것 같네요.
다음은 아이템 세팅인데요. 먼저 투구의 경우 할리퀸 갑모를 사용하시면 가장 좋고 명품화는 재감에 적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확보가 어렵다면 영생하는 위상을 사용하여 피감을 챙겨주며 속성은 재감, 생명력, 방어도 순으로 맞춰주고 담금질은 온기와 행적 씨씨 발동으로 맞춰줍니다. 이어서 가슴 방어구의 경우 무한의 의복 고유 갑옷을 사용하여 매핑 능력과 유리대포에 의한 딜 상승을 챙겨주시고요. 티리엘 갑옷은 안정성을 챙긴다면 사용해도 좋지만 현재 무한의 의복으로도 군세 팔 단에서 전혀 지장이 없기 때문에 딜을 생각한다면 무한의 의복을 추천합니다. 명품화는 유리대포에 저격해주시고요. 장갑은 현재 더블 디핑이 적용되고 있는 폭풍격화 위상을 사용하며 속성은 극확, 극피, 공속 혹은 행적 순으로 맞춰주고 담금질은 극대화 피해와 번개창 행적으로 맞춰줍니다. 운명의 주먹의 경우 행적과 고유 옵션이 최상급에 가깝지 않다면 추천드리지 않고요. 바지는 피해 감소를 챙겨주는 정신집중 위상을 사용하며 속성은 생명력, 지능, 방어도 혹은 받는 치유량 순으로 맞춰주고 담금질은 온기와 번개창 행적으로 맞춰줍니다. 이어서 장화는 엄청난 극대화 피해와 극대화 확률을 제공해주는 애수의 갑오를 사용하고요. 명품화는 극대화 피해에 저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애수의 갑오만큼 극대화에 특화된 장화가 없기 때문에 사실상 이 빌드에서 대체는 불가능하고요. 이어서 목걸이 역시 이 빌드에서 대체가 불가능한 조각난 겨울유리를 사용합니다. 명품화는 얼음보주 폭발로 구현 재감에 저격해주시고요. 구현 숙련도 나쁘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반지는 얼음보주의 추가 폭발을 일으키는 얼음궤도 위상과 얼음보주 시전 속도를 위해 가속하는 위상을 사용하며 속성은 극확, 극피, 공속 혹은 행적 순으로 맞춰주고 담금질은 번개창 재감과 극대화 피해로 맞춰줍니다. 참고로 가속하는 대신 탈라샤 반지와 별반지를 사용해도 괜찮지만 이 빌드에서 극대화 피해는 딜에 큰 비중을 차지하기에 오히려 전설 반지를 추천하고요. 이어서 무기는 위상 효과를 두 배로 사용하기 위해 지팡이를 사용하며 주력 딜 메커니즘으로 갈라지는 마력 위상을 사용합니다. 속성은 극피, 지능, 생명력 순으로 맞추며 담금질은 두 번째 번개창 시전과 극대화 피해로 맞춰주세요. 그리고 장비에 장착하는 보석의 경우 무기에는 극대화 피해를 위해 에메랄드, 방어구에는 생명력을 위해 루비를 사용하며 장신구에는 부족한 저항 수치에 따라 해당 저항을 올려주는 보석을 장착하되 저항이 충분하다면 해골을 박아 방어도를 챙겨줍니다. 정복자는 주요 전설 노드와 문양 배치만 살펴보려고 하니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링크를 참고해주시고요. 먼저 시작 보드에서는 원소 피해와 저항 강화를 위해 정령술사 문양을 사용합니다. 다음 마법부여 전문가 보드에서는 보강 문양을 사용하여 보호막 피감과 원소 속성을 챙겨주고요. 이어서 멈추지 않는 전도 보드에서는 파괴 문양을 사용하여 극대화 옵션을 증폭해줍니다. 이어서 혹한의 운명 보드에서는 취약 피해 증가를 위해 전설 노드와 착취 문양을 사용해주고요. 다음으로 연소 본능 보드에서는 전술가 문양으로 연소 상태 보너스와 방어기술 시전 보너스를 챙겨줍니다. 그리고 작열하는 열기 보드를 열어 불길 탐식자 문양으로 연소 상태 피해 보너스를 챙겨주고요. 원소 소환사 보드에서는 구현기술을 강화해주는 전설 노드와 구현기술을 늘려주는 창조술사 문양을 사용합니다. 끝으로 전화세도 보드에서는 군중 제어 상태 피해를 증가시켜주는 통제 문양을 사용하시면 되겠네요.
참고로 큰 틀 안에서 노드 순서를 바꾸는 것은 문제가 없지만 보드 개방 순서에 따라 희귀 노드의 보너스 효과 활성화 능력치 조건이 달라지기 때문에 보드 개방 순서는 잘 지켜주어야 합니다. 자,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시즌파이브의 최적화 번개창 build를 정리해봤는데요. 당연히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 있으며 이 build는 그저 참고 정도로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혹시 좋은 의견이나 build에 대한 질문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더큐티비의 모든 영상은 여러분의 후원으로 제작됩니다. 저의 콘텐츠 제작을 직접 돕고 싶으시다면 Super Thanks로 직접 후원하시거나 채널 멤버십을 이용해주세요. 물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그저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것만으로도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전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진짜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번개창과 함께 에테르를 쓸어 담으세요. 뀨!